스포츠 통계 전문 매체인 옵타에서 최근 흥미로운 기사를 하나 내놨습니다. 제목부터 굉장히 의미심장한데요. 토트넘의 손흥민 딜레마, 팔 것인가, 구단의 레전드를 일 년 더 데리고 있을 것인가 라면서 손흥민의 거취에 대한 특집 기사를 직접 작성한 겁니다. 참 재밌죠? 어, 토트넘과 특별한 관계가 있는 뭐 언론도 아니고 그렇다고 손흥민을 응원하는 뭐 매체도 아닌데 손흥민의 거취에만 주목해서 기사를 쓴다는 게 어, 그만큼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손흥민을 지켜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아무튼 옵타라는 매체들 어, 다들 아시다시피 주로 슈퍼컴퓨터를 이용해서 프리미어리그나 챔스의 우승팀을 예측하거나 어, 통계를 바탕으로 분석을 하는 곳입니다. 말하자면 가장 감성과는 거리가 먼 어, 이성적이고 객관적인 분석 매체라는 건데요. 과연 이 차가운 냉정한 통계 매체인 옵타가 손흥민에 대해 뭐라고 했을까요? 자, 이 기사는 역시나 이렇게 시작합니다. 손흥민은 개인적으로 최고의 시즌을 보내지 못했다. 그리고 다음 달이면 서른세 살이 된다. 계약 만료가 일 년 남은 시점에서 토트넘이 구단의 전설과 이별을 고할 시점은 온 것일까? 라면서 손흥민의 개인 성적부터 언급하고 나섰죠. 여기까지만 보면 손흥민 스탯이 안 좋으니까 토트넘이 손흥민을 팔 거라는 그런 내용의 기사처럼 좀 보이시겠지만 어, 실상은 그와 정반대 이야기입니다. 읽다 보면 결론은 오히려 토트넘이 손흥민을 무조건 잡아야 된다는 얘기니까 자, 천천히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자, 앞부분은 토트넘의 상황에 대한 이야기고 바로 손흥민 얘기부터 보자면 올 여름에 선수 개인에 대한 가장 큰 결정은 바로 구단의 주장이자 전설인 손흥민의 미래에 관한 것이다. 몇 주 후면 서른세 살이 되는 손흥민의 계약은 단 일 년만이 남아있다. 그리고 치명적이게도 직전 시즌 그는 제 모습이 아니었다. 손흥민의 기량 하락에 대한 의문은 몇 년 전부터 있었다. 언제나 빠른 스피드와 폭발적인 움직임으로 승부하던 손흥민이기에 다리의 노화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 이십이 이십삼 시즌에 서른여섯 경기 출전해서 십 득점 육 도움을 기록하자 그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심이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했다라면서 어, 몇 시즌 전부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당시 aging curve를 운운하면서 어, 영국 매체들이 손흥민이 전성기가 지났다고 뭐 온갖 억까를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반전이 있죠. 네. 그러나 손흥민은 경기장 위에서의 활약으로 이러한 의구심에 대해 일관적으로 대응했다. 케인이 뮌헨으로 떠난 시즌에 손흥민은 리그 서른다섯 경기에 출전해 페널티 두 개를 포함해서 열일곱 골을 넣었고 열 개의 도움을 추가했다. 덕분에 토트넘은 리그를 오 위로 마쳤다. 페널티킥을 제외한 득점과 도움을 합한 골 관여 기록에서 서른두 골 관여의 올리 와킨스와 스물일곱 골 관여의 필 포든만이 스물다섯 골에 관여한 손흥민보다 기록이 높았다라면서 케인 없이도 홀로 토트넘을 이끌었던 손흥민의 활약을 언급해준 겁니다.
이때를 돌이켜보면 스카이스포츠에서는 케인이 없는 토트넘이 강등권이라면서 막말을 했던 아스날 패널도 있었는데요. 폴 머슨인지 뭐식인지 한 그 아저씨가 어, 손흥민에게 제대로 망신을 당했죠. 그리고 리그 오 위로 유로파리그에 진출했던 게 신의 한 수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옵타의 기사로 돌아가서 어, 이어서 보자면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다시 이번 시즌의 부진에 대한 어, 얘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이십사 이십오 시즌은 생산성이 떨어졌고 그에 대한 의구심이 다시 떠올랐다. 손흥민은 리그 서른 경기에서 한 개의 페널티를 포함해 어, 일곱 골에 그쳤고 아홉 개의 도움을 생산했다. 그리고 그는 부상으로 얼룩진 시즌을 견뎌내면서 마지막 열여덟 경기에서 한 골을 넣은 데 그쳤다. 그의 경기력과 성적은 우리가 런던에서 십 년간 봐왔던 모습과는 전혀 달랐다. 케인이 떠난 이후에 페널티킥 키커를 맡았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열세 경기밖에 출전하지 않았던 토트넘 데뷔 시즌 이후에 리그에서 가장 적은 골을 넣게 됐다라면서 최근에 불거진 손흥민의 이적설에 대한 배경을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기사의 어조가 바뀌면서 갑작스러운 손흥민 찬양이 시작되는데요. 손흥민을 처분하는 일은 매우 어렵다. 그는 포체티노 사단의 스타로서 유일하게 팀에 남아 트로피를 들어올릴 때까지 버틴 구단의 진정한 전설이다. 비록 손흥민은 유로파리그 결승전에 선발로 출전하지 않았지만 그 이유는 순전히 부상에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에게는 트로피를 머리 위로 들어올리는 순간을 누릴 자격이 충분하다는 걸 부인할 수 없다. 통산 백칠십삼 골의 손흥민은 토트넘 역사상 다섯 번째 최다 득점자이고 사 위까지는 단 한 골을 남겨놓고 있다. 그가 남는다면 역대 사 위까지 올라갈 것은 확실하다. 클럽의 전설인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도 통산 득점 십육 위, 통산 도움 십칠 위다라면서 손흥민이 남긴 전설적인 족적들을 언급하면서 극찬을 아끼지 않는 모습이었죠. 이어서 여러 스탯들이 소개되는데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손흥민의 독보적인 양발 활용 능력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만큼 양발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선수는 없었고 득점왕은 더더욱 없었다. 역사상 오른발로 사십 골 이상을 넣은 팔십 명의 선수들 가운데 손흥민의 왼발 비중이 삼십팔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다라면서 손흥민은 막기가 거의 불가능한 선수라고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서 넣은 백이십칠 골 중에 오른발이 칠십사 골, 왼발이 마흔아홉 골, 머리가 네 골로 확실히 왼발의 비율이 높죠. 어, 사실 이것도 손흥민이 왼쪽 윙어로 나오면서 반대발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오른발 슈팅이 많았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자, 월드 클래스라고 불리는 선수들 중에서도 양발잡이는 그렇게 흔치만은 않은데 특히 손흥민이 인정받는 건 주발이 구분되지 않을 정도로 양발을 다 써서 엄청난 슈팅을 할 수 있다는 점이거든요. 옵타에서도 직접 통계를 보면서 깜짝 놀라는 듯한 모습입니다. 게다가 부진했다고 말하는 지난 시즌조차 사실은 뭐 그렇지 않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나 경기의 다른 부분을 보면 손흥민이 여전히 적절한 수준의 활약을 펼치고 있다는 게 드러난다. 구십 분당 영 점 삼팔 개의 어시스트는 손흥민의 토트넘 커리어 통산 최고 기록이며 구십 분당 일 점 구 개의 찬스메이킹은 역대 두 번째다. 또한 구십 분당 영 점 육팔 개의 빅찬스를 만들어낸 건 손흥민의 역대 최고 기록일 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오 위의 기록이다. 천 분 이상 플레이한 선수들 중에 사카, 맥닐, 데브라이너, 살라의 뒤를 잇고 있다라면서 손흥민의 비록 골은 이전보다 줄어들었지만 도움이나 playmaking적인 측면에서 리그 최고 수준이라고 어, 활약했다고 한 겁니다. 자, 이어서 매우 의외의 말까지 하는데요. 통계를 바탕으로 분석하는 어, 이성적인 매체가 갑자기 어, 보이지 않는 영향력까지 언급하면서 손흥민의 가치를 설명합니다. 보이지 않는 요소들도 고려할 가치가 있다. 토트넘은 엔지 감독 시절에 선수단을 어리게 만들면서 중견급 선수들을 모두 내보냈다. 이 년 사이에 케인, 요리스, 다이어, 호이베르 같은 선수들이 모두 팀을 떠났다. 그 결과 손흥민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졌다. 손흥민은 경기장 안팎에서 기준을 세우는 중요한 리더의 역할을 해냈다. 만약 손흥민을 잃는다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예측하기조차 어렵다. 손흥민은 여전히 이 팀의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낸 선수다. 토트넘이 가장 좋은 결과와 경기력을 보였을 때에는 항상 손흥민이 있었다. 토트넘의 리그 성적이 이를 증명한다라면서 한 가지 표를 제시했는데 어, 이게 진짜 상상 이상이죠. 손흥민이 있을 때는 승률이 사십일 점 칠 퍼센트인데 없을 때는 칠 점 일 퍼센트, 거의 뭐 여섯 배 차이가 납니다. 승점 획득, 득점, 실점 모두 손흥민의 유무에 따라서 크게 차이 나고요. 이 모든 걸 살펴본 옵타의 결론은 이겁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절대 팔면 안 된다. 네. 고래가 한 말이 아니라 한국 유튜버도 아니라 해외 통계 전문 매체인 옵타의 결론입니다. 어, 실제로 무슨 말을 했는지 읽어드리면 보도에 따르면 결정은 손흥민에게 달려있고 그가 원하지 않는다면 구단이 그를 강제로 보낼 일은 없다. 하지만 통계를 보면 지난 시즌에 손흥민이 없었다면 성적이 훨씬 나빴을 것이다. 따라서 토트넘은 자신들의 주장을 설득해 계약 기간을 채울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설령 일 년 뒤에 그를 무상으로 풀어주더라도 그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는 일이다. 토트넘은 엄청난 변화의 여름을 보내고 있지만 지난 시즌 리그에서 엄청난 부진을 겪었다. 이를 감안하면 지금은 역사상 최고의 선수를 잃기에 적절한 순간이 아니다.
아, 진짜 너무나 정확한 분석이라서 소름이 끼치는데요. 뭐 사우디니 뭐 터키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만 보다가 사우디니 뭐 터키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만 보다가 이제야 아우 제대로 된 기사를 보니까 고래속도 뻥 뚫리는 기분입니다. 네. 손흥민 사우디 갈 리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뭐 그렇다고 뭐 토트넘에서 은퇴하길 뭐 바라는 건 아니고 프리미어리그대로 뭐 이적시켜줄 거 아니면 다음 시즌 무상으로 이적 콜? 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